자, 복소수 x 더하기 yi를 x, y라는 점에 대응을 시킨대요. 자, 그러니까 예를 들면 3 더하기 2i라는 점은 좌표 평면에서 3,2의 점을 갖다 찍어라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거에 대응하는 점이 PN이래요. 여기 n 있고 여기도 n 있으니까 P30은 여기다 30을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P30이라는 점은 3 플러스 2i의 i의 30승을 말하는 거고, 얘는 i의 31승을 말하는 거고, 여기 옆에가 3 플러스 2i의 i의 31승, 그 옆에 건 2, 3 더하기 2i의 i의 32승, 그 옆에 거는 3 더하기 2i의 i의 33승을 말해요. I의 30승은 4로 나누면 나머지가 2니까 마이너스 1이 돼서 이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를 말합니다. 좌표 평면에 점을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에다 갖다 점을 이렇게 찍으면 이게 P30이라는 점이에요. 자, 얘는 i의 3승이 되니까 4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이잖아. 마이너스 i야. 마이너스 i를 갖다 곱하면은 얘랑 얘랑 곱하면 2가 돼요. 마이너스 3i. 2, 마이너스 3에다 갖다가 점을 찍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P31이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얘는 4의 배수니까 1이에요. 3 더하기 2i니까 3,2에다 갖다 찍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에 3,2에 찍게 돼요. 얘는 2, 마이너스 3에 갖다 찍게 되고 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에 갖다 찍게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얘는 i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 더하기 3i니까 마이너스 2, 3에다 갖다가 이렇게 찍으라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2, 3에 이렇게 찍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어떤 애가 만들어지냐? 이렇게 사각형이 만들어질 거예요. 자, 됐죠? 자, 요렇게 사각형이 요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이렇게 사각형이 만들어질 때 이걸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근데 지금 얘는 이 네 점 사이의 거리가 모두 다 똑같은 정사각형이에요. 자, 우리가 요 거리를 구해주면 2하고 3하고 1 차이 나니까 1 더하기 제곱하면 마이너스 3하고 2하고 5 차이 나니까 5, 5, 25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26인데 여기도 똑같이 루트 26이고 여기도 거리가 다 루트 26이 되는 네, 정사각형입니다. 따라서 한 변의 길이가 루트 26이니까 넓이는 26이다. 우리가 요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